상 잡으러 오면, 아이고, 이것도 유명한 수죠? 일단 일감은 이거거든요. 차가 올라오던지 포가 넘던지 해야 돼. 어? 이러면 이제 차가 죽었죠? 자, 이번엔 초반에 좀 생각을 좀 더 해보죠. 방금 그분인데 귀마축조를 열고, 어? 아이고, 아이고, 왜 찾기를 안 열었지? 어. 이번엔 면포 포진으로 면포장기를 두시네요. 아까 면상장기였는데. 자, 안궁 공격. 오, 아, 나 이거 뭐였더라? 아, 이 장기를 뒀어야 되는데 뭐 한 거야? 여기 여기로 왔어야지. 음, 일단 씌우고, 여기 뭐 양득이야. 주면 되지. 그 다음에 주지 말까? 줬을 때 역습수가 먹고 먹고 주면 안 되는 것 같은데? 일단 주지 말아야겠다. 느낌 원래 줘도 됐던 것 같은데 뭐지? 일단 못 올리게 하고요. 자, 사까지 닫고, 어? 상 잡으러 오면, 아이고, 이것도 유명한 수죠? 차가 도망가야 됩니다. 상을 잡을 수가 없어. 상 잡으면 안 돼요. 아이고, 뭐야? 포, 마, 아, 포. 어떻게 바뀐 거야? 포, 상, 병? 그러면 이렇게 죽이는 수도 있거든요. 많이 먹는 건가? 그러면 때렸을 때, 뭐 여기 왔을 때 때리고 죽어야겠죠? 자, 이게 그리고 여기 벌어지면 포로 맞때리고 상 잡으면서 이쪽 차 잡는 그림도 약간 그려지고요. 지금은 이걸 때리고 잡았을 때 마가 진출하는 수? 네, 볼 수 있죠. 이건 지켜주고 다음 수 이거 올리면 또 마가 할 데가 없어. 올리고 이걸 올리려나 봐. 그러면은 피해주고 피하고 여기 오겠죠? 아, 거기야? 근데 이거 상 달라고 하면 어디로 가? 일단 이쪽으로 온다고?
그럼 장군 치고 <coughs> 음, 일단 찾길까지 열죠. 아, 그러기 전에 상이 빠지면서 또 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 도망, 도망부터 갑시다. 열고 둘 게 없으신가 봐. 아, 이러면 일단 사선 그래도 빡빡은 하네. 어... 견마 하나 차는 거밖에 없고. 마가 여기 오나요? 아, 그렇게 두면은 이 선으로 가겠습니다. 차 괜히 나왔네. 아까 그냥 이 선에 있을걸. 음, 좋아. 때리면, 아, 좀 이따 때릴까? 왕을 어떻게 빨리 잡지? 아, 쫓, 쫓을게요. 그 다음에 면 쪽으로 오고, 이 부분 잡을 수 있었는데 안 잡고 넘어간 거예요. 왕 잡으려고. 지금은 뭐 가운데로 올게요. 마가 이렇게 빠지면서 가운데로 뭐 잡아줄 수도 있긴 있어요. 음, 좋아요. 먹고. 지금 안 먹으면 제가 이걸 먼저 잡거든요. 아, 그럼 이걸 잡았을 때 뭐야? 포가 이렇게 넘는다고 주장할 수 있는데 그때는 그냥 이쪽으로 장군을 치니까 지금은 안 되고, 그리고 이마도 지금 못 떠.
십 초 남았습니다.
음, 일단 마가 들어갈게요. 야, 이거 잘 막으시는데? 일단 뭐 수비하고. 야, 큰일 났다. 잘 막으셔.
십 초 남았습니다.
일단 뭐 부동으로 계속 두고, 아이고, 요로, 여기 나가려고 그랬더니 안 되네. 그러면 에라이 모르겠다. 아, 조심해야겠네. 여기 장군 치고 여기 붙는 수가 있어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장군 궁이 올라온다면 막아 나가려고 그랬는데 궁이 올라오면 되네. 궁이 올라오고, 아, 뭔가 수가 날 것 같은 느낌인데 안 나네. 뭐야, 이것도 나가. 이렇게 걸 수도 있어요. 상이 떠서 이 마, 마가 못 뜨게 둘 수도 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어? 이거는 <clears throat> 명백한 실수죠. 여기로 왔을 때 일단 포가 말을 지키니깐요. 일단 궁이 지금 안쪽으로 못 들어간다는 걸 주목하고 계보세요. 주목해보세요. 여기 상에 뜨면 A, B, C 세 개가 걸리는데 이게 좋은 거예요, 저한테. 장군 치면 차로 잡을 수밖에 없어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한 수 배워보겠습니다. 저희 출발 현수라는 유튜버 친구거든요. 자, 두고 정형으로 두시, 두네요. 자, 이렇게 두고요. 여기서 사 올렸을 때 차가 나오겠죠? 이제 공을 틀면은 음, 대차를 하고, 그 다음에 이걸 올리는 수들을 많이 둘 것 같아. 그래서 찾기를 열고 음, 이렇게 두겠습니다. 이것도 산길까지 좀 마련해주고 잡았을 때 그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제가 이겨있는 형태가 됐습니다. 지금 저는 안궁이 됐고 하는 안궁이 안 돼 있고, 이렇게 두면은 왔을 때 간다. 일단 차가 오 선 아니면 육 선 가야 되는데 육 선으로 갈게요. 나중에 상하고 연계작전을 한번 해보겠다. 상이 나가고 이제 마도 못 움직이고요. 지금은 뭐 이런 걸로 이제 쫓을 수도 있고, 아, 이렇게 뒀을 때 음. 일단 일감은 이거거든요. 차가 올라오던지 포가 넘던지 해야 돼. 어? 이러면 이제 차가 죽었죠. 이게 다른 걸로 이렇게 두더라도 그 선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답이 없습니다. 모든 선수의 으뜸은 장군이니까. 네, 수고하셨습니다.